안녕하십니까, 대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후 시황, 예, 제 채널에서 아이들 후원 캠페인 하고 있습니다. 주민센터를 통해서 한부모 가정 문의하시면 네, 하실 수가 있고요. 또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현재 삼백육십 분 실천하고 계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셔서 예, 공부 순서는 네, 처음 방문부터 하시고 어, 캔들부터 마스터 하십니다. 저 하나씩 보겠습니다. 오, 큰 변화는 없고요. 네. 일단 에, 오른쪽이 kospi, 왼쪽이 네, 에, 중국 상해입니다. 네, 그러면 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일월 이십오일경부터 여기가 에, 중국 애들 고점입니다. 네, 똑같이 커플링하고 있고요. 그래서 에, 오늘 모양을 보더라도 예, 거의 비슷합니다. 네, 그래서 에, 앞으로 요 커플링 관계를 잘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 어, 이유는 네, 월봉에서 보면 이천십팔 년경 네, 거의 똑같이 움직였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중국이 긴축이 들어가고 있는데, 네, 이제 그 영향을 어떻게 받을지, 네, 아무튼 여러분들 팔로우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오전에 네, 달러 인덱스 말씀을 드렸는데, 예, 지금 짱대 양봉 세워놓고 또 양봉 세우고 있습니다. 잘 파악하시고, 예, 자세한 설명은 오전 영상에 해놨으니까, 그래서 여기 구름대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 구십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최소 목표치, 그 다음에 우리의 목표치 구십사 정도 되겠습니다. 잘 좀 보시고, 지금 현재 파동 그리고 있습니다. 잘 파악하시고 달러 강세. 자, 유로도 이제 거의 이제 붕괴 직전에 있습니다. 구름대. 예, 오전 영상에서도 자세히 말씀을 드렸지만, 예, 유로가 상황이 안 좋습니다. 유럽이. 그러다 보니까 아, 유로 강세를 버티기에는 네, 상당히 예, 힘든 상황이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자, 앞으로 계속 유로 약세가 된다라고 하면 네, 예, 증시는 네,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에, 지금 조금 좀 그 증시와 그 다음에 지금 환율과 이 환율과 지금 decouple 아니라 증시는 따로 놀죠 지금. 네. 그래서 원래는 완벽하게 얘가 하락하면, 네, 요거는 이제 유로니까 그럼 달러하고 어, 미 증시하고, 네, 지금 따로 노는 것 같아요. 원래는 디커플 관계 완벽하게 증시는 내려가고 달러 올라가고 이런 형태가 돼야 되는데 지금 증시는 계속, 좀 이따 선물을 보시겠지만 계속 위 상방향으로 어, 가려는 듯한 모습 계속 애를 쓰고 있습니다. 예, 언젠가는 자, 증시 하락, 달러 상승하면 증시가 하락하는 이런 구간이 나올 겁니다. 예, 지금 계속 반영을 안 하고 있는데, 네, 그래서 어떤 의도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조만간 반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달러도 오르고 증시도 계속 오르려는, 네, 성향, 그거 잘 좀 파악하시기 바라고요. 예, 그 다음에 국채 십 년물, 네, 십 년물은 네, 엊그제 이제 그 짱대 양봉 해놓고 지금 이렇게 아주 또 예쁘게, 네, 조정을 주고 있, 있죠. 네, 그래서 지금 국채 십 년물 금리가, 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팬데믹 상황 직전까지 왔습니다. 아, 이런데도 증시가 계속 고공행진한다? 예, 그거는 좀 말이 안 되고, 네, 자, 그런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예, 잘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자, 원유죠. 예, 원유는 제가 이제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계속 상승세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원유, 원유 같은 경우는 뭐 LONG SHORT 전략을 떠나서, 예, 지금은 계속 롱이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얘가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뭐를 자극하냐면 물가를 자극합니다. 네, 물가. 그래서, 어, 이 물가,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죠. 이거, 이거가 급속하게 올라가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원유도 그쪽 한 부분을 담당하기 때문에, 예, 원유 동향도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고 계셔야 됩니다. 네, 자, 인플레이션이, 예, 일어나는데 실질적인 실물가, 예, 엄청난 작용을 합니다. 유가가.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항상 염두에 두시고, 예, 시장을 바라보셔야 된다. 자, 그렇게 좀 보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보시면, 네, 이제 구독자님께서 천연가스 말씀을 하셔갖고, 네, 오랜만에 한번 좀 보겠습니다. 지금, 에, 천연가스 월봉이고요. 천연가스 같은 경우는, 에, 여기, 에, 일 점 오 달러 정도가 되면 항상 튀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전에. 네. 하여간 이 부근에 오면 매수하면, 에, 무조건 먹습니다. 에, 이 선이 엄청난 선이 되겠죠. 그죠? 네. 항상 그랬어요. 어느 때거나.
에, 심지어는 천구백 여기 구십 년대 초반에도 그랬고요. 네. 그 다음에 이천 년대 초반도 그랬고, 예. 그래서 요 근처만 오면 무조건 사, 사면 먹는다. 예. 자, 그래서 지금도 저번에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부분이 여기죠. 네. 예, 작년 삼월 달, 사월 달, 그래서 근데 여러분 이거 투자는 좀 예, 그렇습니다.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이거는. 네. 그래서 지금 파동상으로 여기 지금 저점을 찍고 유월 달 저점을 찍었네요. 그죠? 네. 그래서 하나의 파동이 완성이 되고 하나 마무리하고 지금 올라가는 상황. 네, 주봉을 잠깐 좀 보시면 네, 이렇습니다. 네, 여기 저점을 찍었네요. 한동안 안 봤는데. 그래서 어, 여기서 지금 하나의 파동과 여기, 네, 그러면 되돌림을 보시면 네, 얼마를 돌렸을까? 주봉상에서. 네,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근처까지 되돌리고 지금 상승하고 있죠. 예, 잘 좀 판단하시고, 예, 그러면 지금 두 개의 파동이 생긴 거죠. 자, 일 파, 그 다음에 이 파. 지금 현재 그럼요, 예, 삼 파가 진행 중이다. 그러면 네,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이제 이게 하나의 이제 상품이고, 어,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계절적인 요인도 있을 겁니다. 네, 계절적인 요인, 그 다음에 어떤 금리에 대한 정책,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감안하셔야 되는데, 일단 파동상으로 지금 삼 파가 이제 진행 중인데, 일-, 여기를 넘어야 돼요. 요 부분, 네, 요 부분을 넘어야지만 본격적으로 올라간다. 예, 그렇게 보시고, 보통은 일 파, 그 다음에 이 파에서 이렇게 올라올 때, 요때쯤에 사는 게 맞고, 에, 저는 이런 이 변동성 큰 거는 추천 안 해드립니다. 이거 진짜 후달립니다, 여러분들. 네. 자, 그래서, 어, 여기가 삼 점 사 달러 넘으면 이때는, 예, 무조건 배팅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자, 일봉을 보시면 일봉 이렇죠. 네. 그래서 하나, 둘, 뭐 한 셋, 넷, 뭐 이런 식으로 다섯, 그 다음에 A, B, C, 그 다음에 여기 저점을 찍고 지금 하나, 둘 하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네. 그러면, 에, 여기가 아까 말씀을 드린 삼 점 사. 예. 그래서 하나의 파동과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해서 여기 돌파할 때 서서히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다. 네. 그렇게 좀 보고요. 그래서, 어, 제가 말씀을 드린 이 계절적인 요인과, 에, 어떤 연준의 정책에 의한, 에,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전에 제가 가스, 천연가스, 어, 한번, 어, 작년 초경, 한 중순경 되겠네요. 한번 찾아보시고 영상을 좀 보시고요. 에, 지금 이제 출발 선상에 있으니까요. 네.
예, 지금은 모든 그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오릅니다. 아까 유가 오르는 거 보셨죠? 네, 많이 올랐고요. 그러면 마디로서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여기 삼 점 사, 그 다음에 여기 예, 사 점 한 오 정도, 오 달러 정도. 네, 여기가 하나의 고비가 되겠고, 그래서 지금은 네, 엄청난 하락 후에 예, 최저점입니다. 여기가 지금 올라가고 있으니까 초입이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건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예, 고수 영역입니다. 이거는 왜? 진폭이 너무 커요. 네, 자, 그렇게 좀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대두가 예, 제가 그때 <laughs> 설명할 때보다 엄청 올라왔어요. 저도 이거 별로 관심은 안 뒀는데, 예, 그래서 대두 가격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는 네, 가장 지금 타격을 많이 받는 데가 어디죠? 네, 중국입니다. 예, 가장 그 농산물을 수입을 많이 하는 데가 중국인데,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네, 걔네들 엄청난 네, 타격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일부러 올리는 거 아닌가? 예, 저 혼자만의 <laughs> 살짝 망상을 해봤습니다. 예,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떤 인구에 대한, 그 다음에 대자연의 기상현상, 연준의 어떤 정책에 대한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예, 여기서 돈을 풀므로써 예, 저점을 찍고 사월 달에 계속 올라갔죠. 그죠? 좀 살짝 조정 주고 있는데, 예, 그때 제가 이제 파동상으로 한 예, 삼 파 대충 여기 한 천칠십삼인데 지금 종가가 천삼백칠십이, 예, 이렇게 나타내고 있고, 지금 네, 어떤 주식시장과 비슷한 모습입니다. 보이시죠? 네, 십일월, 십이월, 예, 그 다음에 일월, 그죠? 네. 그러면 이쪽에도 어마무시한 세력들이 개입이 돼 있는 거 아닌가, 아, 그런 생각도 해보고, 그 다음에 여기 자 일 파, 이 파, 아, 그 다음에 지금 삼 파, 이제 사 파 조정인데, 네, 만약에 사 파 조정이 내려오면 한 천 달러 부근까지, 예, 이건 당연히 조정을 줘야 됩니다. 예, 이게 삼 파 고점이라면, 네, 그래서 일 파, 이 파, 삼 파, 그 다음에 사 파, 마지막 파이널. 예, 상당히 많이 내려와야 됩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주봉을 보시면 이렇죠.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일 파, 이 파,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삼 파동. 네, 엄청나죠. 네, 삼 파 연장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 주째 좀 이러고 있죠. 네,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사 주째. 예, 그래서 엄청난 음봉을 맞고 지금 중심에 딱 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들 이럴 때 이제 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이제 지표값입니다. 지표값. 네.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어, 주봉상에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조정을 줄 겁니다. 그러면 아까 요 천대, 예, 천백이나 요 천대 그 사이까지는 조정을 줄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감안을 좀 하시고, 자, 일봉을 보시면 살벌합니다. 예. 그죠? 예, 살벌합니다. 예. 그래서 일 파, 이 파, 그 다음에 삼 파, 사 파, 오 파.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예, 요렇게 지금 횡보하고 있죠. 어, 거의 그 주식시장의 모습하고 상당히 지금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네. 그죠? 어, 비트코인하고도 좀 비슷한 유사한 모-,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어, 결국엔 무슨 얘기냐? 아, 여기에, 예, 알게 모르게 모르는 세력들이, 예, 들어와서 컨트롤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가격은요, 네, 아무나 못 만듭니다. 이런 거는. 특히 이런 상품 시장에서. 예. 그래서 지금 이번 달, 이월 달 조정을 살짝 주고 있는데, 예, 제가 예상은 피보나치 값을 계산해 본 겁니다. 예, 예상값, 네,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라인. 네, 그래서, 어, 천대 아니면 천백 대까지는 조정을 좀 줘야 된다. 근데 상당히 기세가 가팔랐기 때문에, 예, 잘 좀 판단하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대두, 예, 이렇고 있고, 지금 현재 여기 고점에 저항을 받는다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제 곡물 가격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일 타격을 받는 데가 어디라고요? 네, 중국입니다. 예, 중국 짱깨들이, 어, 먹을 것 때문에 난리는 날 겁니다. 네, 난리 났을 겁니다. 이것만 봐도. 예, 최대 수입국이죠. 네, 그래서, 어, 그렇게 좀 보시고, 에, 이 원자재가 쉬운 거는 있어요. 이런 어떤 이런 저점 부근에 와서 사면 무조건 먹게 돼 있습니다. 네, 여기서 사도 먹고, 그죠? 여기서 사도 먹고, 그죠? 예, 요 부근에 와서 사도 먹고, 그죠? 예, 그래서 그런 마디들이 있으니까 잘 좀 파악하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어, 이제는 조금은 조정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것도 제가 추천을 안 해드립니다. 예, 상품 시장은 될 수 있으면 접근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결국엔 상품을 투자한다는 얘기는 뭐죠? 예, 선물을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해외 선물은 무슨 자격이 없으니까 많이들 하시는데, 예, 제가 볼 때는 추천해 드리고 싶진 않아요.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네, 그냥 편안하게, 예, 예, 국내 증시나 아니면 외국 증시 이티에프 한 배짜리, 예, 그렇게 롱 숏 전략을 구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좀 보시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뭐 잠깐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에, 지금 여기 고점을 찍고요. 반등. 네. 그래서, 어, 지금은 네, 이렇게 조금 횡보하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횡보가 이제 궁금한데, 요 라인, 제가 말씀을 드린 이 라인이요. 요거 여기가 어디냐? 예, 정확하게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요 라인입니다. 예, 그래서 자, 하락과 반등, 예, 그 다음에 이제 횡보가 이제 궁금하죠. 예, 자, 요거를 꼭 명심을 하시고, 만약에 여기 한 이, 삼 일 더 머물다가 내려오게 되면, 예, 이제 완벽한 파동을 그리는 걸로 보시면 되겠고, 자, 항상 여러분 보실 때, 예, 반등 줄 때 이게 실질적으로 상승이냐 아니냐를 보려면 딱 거래량을 보면 됩니다. 거래량. 아시겠죠? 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음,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은 제가, 네, 또 계속 팔로우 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못했는데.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VIX 선물입니다. 요거는, 요거는 VIX. 네. 그래서 지금 이십사까지 내려왔네요. 네. 그렇지만, 네, 이십 밑으로는 안 내려올 것 같다. 이유는 말씀을 드렸죠. 어, 지금 현재, 현재, 현재 그 주식시장에 대한 특히 에스앤피 오백 지금 선물은 올라가고 있는데, 음, 그거에 대한 불안감이죠. 예. 이십 밑으로 내려와서 더 안정적으로 가야 되는데, 오히려 작년, 재작년, 네, 이천십구 년, 네, 경보다는 더 지금 올 한 단계 level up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Level up. 예, 안 죽고 있어요. 예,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죠. 네, 그런 거 잘 좀 파악하시고, 어, 제가 단기 목표는 사십, 육십, 팔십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빅스에 대한 변동성 브이빅스인데, 에, 지금 요 또 요 추세선, 네, 또 일탈했습니다. 백팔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조만간 다시 또 올라올 걸로 보입니다. 왜? 그때도 그랬어요. 이렇게 계속 여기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오고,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오고, 그러면 얘가 다시 올라온다는 얘기는, 예, 이 변동성이 이쪽으로 확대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잘 좀 판단하시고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지금 선물 계속 역사를 쓰고 있죠. 네, 여기 있는 고점들을 다 넘고 어제 고점도 넘는 상황. 아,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여기 보시는 요 파란색 추세선 여기죠. 여기와 자 여기, 그래서 이쪽에, 예, 상단까지, 그래서 한 사천까지 열어놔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환율, 예, 달러 인덱스도 올라가는데 얘도 올라가요. 그죠? 네. 예, 살짝 지금 커플링 관계가 있는데, 예, 반드시 decouple 관계로 전환이 될 것이다. 예. 근데 그게 이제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네. 그래서, 어, 지금 단기적으로는 구천, 삼천구백오십, 예, 좀 더 보면 한 사천까지는 열어놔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얼마 안 돼요, 이게. 네. 그냥 양봉 큰 거 두 개면 그냥 바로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볼 땐 조금 이상한, 그 다음에 여기 지표값 보시면 이렇게 divergence 이렇게 발생이 돼 있고 잘 판단하시고요. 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자, 늘 말씀을 드리지만 산이 높으면 골도 깊습니다. 여러분들, 예. 지금 여러 가지 뭐 부양책이다, 뭐 어떤 뭐 기대감이다 많이 있는데 그거는 진짜 잘 보셔야 돼요. 예. 그게 확실하게 통과될지 안 통과될지도 모르고 지금 계속 어떤 기대감으로만 올라가는데 실제로 또 이땐 돈을 많이 풀었고요. 예, 연준 짱돌뱅이들이, 예, 돈을 풀었고 지금은 글쎄요, 돈을 뭐 더 풀지 안 풀지는 모르겠는데, 예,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끝 무렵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잘 좀 보시고, 그래서 이런 폭락도 나올 수 있는 상황, 예, 여러 가지 변수가 또 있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잘 모니터 하시고, 지금은 시장이 이상한 건지 달러 인덱스가 이상한 건지는 좀 지나보면 압니다. 네, 반드시 decouple 관계에 있다. 달러 올라가면 네, 예, 증시는 죽게 돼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네. 자, 그 다음에 nasdaq. 자, 잘 좀 보시면, 네, 이거 nasdaq인데 기술 차트 한번 보실까요? 네. 잘 좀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 여기 있네요. 네, 보시겠습니다. 자, 얘도 어, 얘는 지금 거의 고점에 와 있네요. 그죠? 예. 그래서 추세선 얘는 요 파란색 보시면 여기서부터 쭉 타고 올라오다가 계속 타고 있네요. 그죠? 여기 이렇게. 예. 마찬가지입니다. nasdaq도 거의 nasdaq 선물 같은 경우는 쌍봉 형태인데, 예, 지금 음. 그래서 마찬가지고 얘는 한 만, 지금 만 삼천육백이니까, 예, 잠깐 좀 보시면 한 만 사천까지, 네, 열어놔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개인적으로. 예. 그래서 어, 시장에 특히 nasdaq 같은 경우는, 네, 이쪽에 그 탐욕이라는 거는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네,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예. 끝도 한도 없이 올라갈 것 같은 느낌. 아까 에스앤피 오백보다는 얘가 이 산이 더 높습니다. 그죠? 네. 엄청 높습니다. 아, 설마 이거 내려가겠어? 예. 한번 기대해 보시죠. 네. 제가 늘 강조하는 게 뭐죠? 네.
이거죠. Divergence. 네. 쌍 divergence라고 그랬습니다. 이거는 쌍, 쌍으로, 네. 에, 조금 긴 기간 하나 하고 요 짧은 기간 요 하나 있습니다. 아주 끝까지 지금, 네, 그렇게 하고 있죠. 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얼마까지 올라가나. 그래서 만 사천까지 또 이거 치고 내려오는 거 아닌가? 네. 이런 적이 역사상 없었어요. 네, 월봉을 보시면, 예, 없었습니다. 예. 아, 여기 이제 닷컴 버블 당시에 어떤, 예, 그런 형태도 있긴 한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당히 지금 주의권에 와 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더 간다? 뭐 만 사천, 만 오천, 뭐 이만, 뭐 이렇게? 예. 글쎄요. 그게 과연 어떤 도움이 될까? 예. 자, 그럼 이, 이 상승의 주역이 누구죠? 주역이? 네. 연준 장돌뱅이들이죠. 어, 다 알고 있으면서도, 네, 돈을 풀었다? 네, 명목은 좋죠. 네. 누굴 위한 돈 풀기였죠? 네. 결국엔 부자들을 위한 돈 풀기였다. 부자들을 위한 돈 풀기에서 부자들 재산만 불려줬다. 예. 그죠? 서민들은, 네, 서민들은 완전히 진짜 말 그대로, 예, 손가락만 빠는. 예. 그래서 가-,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시죠? 일단 부채, 부채 상황과 그 다음에 빈부격차. 이게 사상 최대일 겁니다. 예, 빈부격차. 예. 아예 중산층이 없어졌어요. 중산층이. 중산층이 싹 사라지고, 어? 거의 다, 자, 가난한 사람, 부자는 소수. 이렇게 되면, 네, 난리가 나는 거죠. 항상 이런 시기 때, 예, 뭔가가 생겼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부채가 폭발하는 어떤 그런 트리거가 작동을 할 겁니다. 언젠진 모르지만. 그러면 이거는 하루아침에 다 무너집니다. 네. 그때는 가난한 자와 부자인 자가 모두 다, 다 올 그지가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 대비하자. 왜? 역사상, 역사상 최고치니까. 네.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 그 역사책이나 아니면 어떤 대공황 천구백이십구 년 그 상황을 어, 설명해 놓은 글과 영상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어, 나름, 어, 준비를, 어, 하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자꾸 폭락 얘기한다고 일부는, 어, 저보고, 어, 소 baby, dog baby, 예, 온갖 욕과 조롱과, 어, 비판을 하면 상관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래서 그런 인간들은, 네, 이런 시기가, 이 폭락하고 어마무시한 이런 시기가 왔을 때 대처가 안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만큼은, 네, 한쪽은 발을 담그시라. 완전히 뭐, 어, 상승 쪽에도 아니고 완전히 하락 쪽에도 아니고 하락 쪽에 일단은 염두에 두면서, 예, 제가 말씀을 드린, 네, 공덕 쌓고 저축하고 실물 구문 서서히 모으고 여러 가지, 예, 그런 것들을 하시란 얘기죠. 네. 지금은 완전히 이 광기에, 예, 미쳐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런데, 예, 증시 말고 다른 시장들은 뭔가 지금 다 변화를 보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것 착안하셔서 잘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여러분 보고 계속, 예, 요거대로 위기시 전략을 하라고 일 년 내내 작년 올해도 시작하면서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앞으로 오는 급은 여러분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예, 증시 조금 오르고 내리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얼만큼 준비했느냐. 그러면 준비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자, 남들은 십의 고통을 받는데, 예, 십 중에 십. 네, 우리는 십 중에 한 삼의 고통만 받는다. 왜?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네. 고통을 안 받을 수가 없어요. 다 고통을 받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일 먼저 공덕을 쌓고 하시라고 아이들 후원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공부하시라고 제가 영상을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잘 판단하시고, 어, 잘 접근하시고요. 네. 그래서 아이들 후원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고, 자, 그래서 제 채널은 공부 채널이고, 예, 투자는 알아서 하십시오. 개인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그래서 제 영상은, 네, 예, 개인의 의견이니까 참고만 하실 뿐이고 무조건적인 신뢰는 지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 구독 알람, 좋아요, 공유, 공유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